우와, 식당 하시나요?
야.
아, 어우.
아,
아.
우와.
어.
어서 오세요. 어디 가십니까?
택시 하시나요?
음.
<gasps> 아.
음.
어.
<laughs>
패션 쪽에서 일, 일할 때 패턴사가 소개시켜줘갖고 이렇게 만났어요.
우와, 멋있어.
음.
유머 감각은 굉장히 뛰어났어요.
첫눈에 반했어요, 그냥.
어.
예쁘고 좋았어요.
어머.
음.
우와.
외국 배우 같으시다.
이국적이시다.
응.
외모가.
음.
술도 자주 같이 먹고 하다 보니까 동거를 하게 됐지요. 말을 안 해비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야기를 했는데 안 하니까 이제 안 해요.
음. 음.
대화가 사라졌구나, 또. 음.
음.
어우, 두 분이 계실 때 냉랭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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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몇 년을 살면서 내가 먼저 말을 먼저 걸은 거예요. 하고 싶지요.
음.
그러니까 내가 먼저 이야기를 하지요.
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도 너무 이제 떨어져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말이.
아이고요.
음.
음.
아.
진짜 그 속된 말로 만정이 떨어졌어요. 말하기가 싫어요.
음.
딱 들어오는 소리 들으면은 가슴이 철렁하면서 내가 이렇게 다운이 돼요.
어.
입을 닫는 거야. 말하기 싫어서.
아이고.
살아야지 되지. 왜 이렇게 힘들어해야지 되지? 우리는 못 사는 사람들이야. 살면 안 돼.
어머. 어머.
어.
와.
어.